야, 너 정확하다. 거의 좀 약했어, 임팩트가.
네, 이번 영상은 퍼터 간단 공식 1편입니다. 지금 이 깔때기가 하나당 5걸음씩인데요. 이제 지금 저기 시작을 해서 여기까지 10걸음 지금 퍼터를 하고 있는데, 제가 이제 공식을 지금 알려주고 지금 샷을 하고 있는 퍼터 샷입니다. 정확하게 10걸음이 떨어졌고요. 이제 시작점에서 하나, 둘, 셋, 넷, 5걸음. 보폭은요, 그냥 편안하게 살짝 그냥 평상시 걷는 걸음보다 살짝 가볍게 크게 좀 걸어주신 거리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10걸음이죠. 여기서 10걸음을 걸으셨으면 일단 10걸음 그 지적, 그쪽 지점에 정확하게 이제 떨쳐야 되는데 홀컵이 있는 거죠. 걸음수의 일단 그 간단 공식은요, 곱하기 3을 하면 됩니다. 그린 스피드가 2.5, 2.9, 3.0 이상이 아닌 그런 그린 컨디션에서 곱하기 3을 하시면 되고요. 그린이 좀 빠르다, 그랬을 경우에는 곱하기 2를 하시면 됩니다. 그럼 지금 10걸음에 곱하기 3은 30cm가 되겠죠. 이게 바로 백스윙 크기입니다. 지금 30cm를 백스윙을 하시고 피니시도 30cm, 그래서 1대1 힘으로 정확하게 제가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30, 30입니다. 뒤로 30, 앞으로 30. 일단 하나를 쳤고요. 두 번째도 뒤로 30, 앞으로 30. 이거는 몇 번 연습을 좀 하시게 되면 백스윙 크기를 먼저 뒤를 몇 번 해보시면, 아, 이 정도가 30cm, 이 정도가 20cm, 이 정도가 10cm, 이렇게 연습을 하시게 되면 30cm 굉장히 편안하게 30cm는 딱 나옵니다. 근데 저는 이제 이거를 좀 많이 하다 보니까 10걸음에 30cm 백스윙이 되게 감이 좋아요. 그냥 10걸음을 걸으시고 저기 홀컵을 보고 하시는 것보다 보통 concede on이 있잖아요. 그 on을 보고 하는 게 더 도움이 된다고 하지만 그건 감이 좋았을 때 그렇게 잘 되는 건데, 한번 제가 5개를 친 결과를 한번 볼게요. 지금 좀 하나가 좀 살짝 떨어졌고 나머지 4개는 거의 붙었습니다. 이처럼 제가 이렇게 5개 중에 4개, 거의 뭐 5개 중에 5개도 거의 뭐 이 하나도 거의 뭐 3퍼터가 안 나올 확률이 크죠. 가까이 붙었기 때문에 뒤에 있는 제일 멀리 있는 공도요. 제가 이제 여기서 저 반대쪽으로 또 다시 한번 똑같이 3cm로 해서 한번 저기 10걸음을 다시 한번 리턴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연습 방법은요, 굉장히 쉽죠. 백스윙 크기니까요. 10걸음을 지금 이렇게 했을 때 이제 응용할 수 있는 게 5걸음이거든요. 지금 10걸음을 똑같이 그냥 이 전화하고 똑같이 백스윙 크기는 정해졌으니 걸음수가 똑같이 10걸음일 경우에는 똑같이 3cm로 치면 되겠죠. 근데 이제 5걸음이다. 그럼 곱하기 3이면 15cm. 지금의 10걸음보다 딱 하프로 백스윙 크기랑 1대 15, 15를 앞에까지 피니시까지 하시면 되시겠죠? 그래서 일단 10걸음만 기준점을 잡아 놓으시면 굉장히 10걸음 그 퍼터는 3퍼터가 전혀 나오지 않을 겁니다. 이제 다음 영상은요, 20걸음, 30걸음 거기까지 해서 제가 2편에 영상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오늘 또 내일 또 나비하십시오. 감사합니다.